10월 7일 토요일 나사렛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32장 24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창세기 32장은 야곱이 20년 만에 형 에서를 만나러 가는 여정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런데 이 만남의 과정을 보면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형에게 사기를 치고 도망간 동생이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때린 사람은 잊을 수가 있죠. 그런데 맞은 사람은 평생 잊지 못하는 법입니다. 사기를 당한 형 에서의 화가 여전히 남아 있어서 분노하고 있을지 모르는 상황이죠. 형이 동생을 죽이겠다고 해도 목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형편인 것을 야곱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기쁨보다는 두려움으로 훨씬 더 무거웠습니다. 이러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야곱은 이들을 하나님의 군대라 부르며 마하나임이라 이름하였습니다. 바로 이 마하나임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길을 지켜주겠다, 너를 결코 홀로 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야곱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와 나귀, 양떼 그리고 노비들을 준비하여서 형 에서에게 먼저 보냈습니다. 바로 형의 반응과 분위기를 살피기 위함이었죠. 그런데 사자들이 돌아왔을 때에는 야곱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지 않았습니다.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야곱을 향해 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형의 분노가 아직 사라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직감한 야곱은 그와 함께 가는 사람들을 이번에는 두 떼로 나누었습니다. 만약에 형이 공격해 올 경우 한 떼라도 건져 보겠다는 계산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형의 마음을 풀어줄 더 많은 뇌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세 떼로 나누어서 차례로 형에게 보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명의 아들로 먼저 얍복강을 건너가게 했습니다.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이 이와 같이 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두려움의 크기는 그가 저지른 죄의 크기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살아보겠다고 선택한 방법들은 분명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인간적인 방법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의 노력과 그의 열심, 최선을 다하는 자세까지도 무시받으면 안 되겠죠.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은 선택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고 소극적인 자세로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은 또 다른 불신앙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 믿음입니다. 그러나 내가 열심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도록 살아내는 것, 이것 또한 매우 중요한 믿음의 삶과 방법입니다. 이제 모든 물질과 모든 사람을 다 보낸 야곱, 그가 홀로 남았습니다. 야곱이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다는 것이죠. 더 이상 보낼 것도 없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돌아보면 야곱은 언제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처음 형에게 장자의 명분을 살 때에도, 그리고 아버지를 속여서 자신의 몸에 털을 붙이고 들어갔을 때에도, 삼촌 라반의 집에서 일을 하며 아내들을 얻을 때에도 그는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야곱은 사기를 치더라도 계획을 잘 세워서 실패 확률을 줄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얻기 위해서 7년에 7년을 더해 일했고, 라반의 집에서 머슴으로 최선을 다해 일한 결과 거부가 된 것을 보면 야곱이 삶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달리는 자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홀로 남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야곱의 성격상 그는 이 하나님을 그냥 돌려보낼 리가 없습니다. 이 밤에도 야곱은 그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입혀져야만이 나는 이 상황을 넘어갈 수 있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소망이 처절한 몸부림이 되어서 하나님과 날이 새도록 씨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시면서까지 그를 떼어내려 하셨지만 야곱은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 보내드리지 않겠습니다. 라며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이러한 야곱의 최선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반응하셨습니다. 마침내 야곱을 이스라엘로 불러주셨습니다. 이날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죽지 않은 야곱은 이 자리를 브니엘이라 불렀습니다. 성경 안에서 3000번 가까이 나오는 이스라엘이라는 이 말이 처음 등장한 장면이 바로 오늘 이 장면, 창세기 32장 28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의 12지파로 이루어진 공동체를 일컫는 말이지요. 그리고 민족과 국가의 이름이 되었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야곱과 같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나의 앞길을 막고 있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열심히 열정을 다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요. 깨어진 가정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 얼마큼 노력하고 계십니까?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예배자로 살기 위해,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 우리는 얼마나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붙잡고 있습니까? 물론 최선을 다한다는 것, 이것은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열정의 크기는 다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적어도 한 번 정도는 죽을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해 도전해 볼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최선을 다해 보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붙잡은 그곳, 브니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럴 때에 야곱을 통해서 이루어주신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그곳, 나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그곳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을 최선을 다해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하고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야곱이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 붙잡았듯이 우리도 최선을 다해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하든지 열심을 다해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에게 최선의 것으로 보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날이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